2020년 11월 13일 금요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진은 마욘 화산을 덮고 있는 우산 모양의 구름 사진입니다. 렌즈 구름이라고 불리는 구름은 공기가 산 위로 이동하면서 냉각되어 응결될 때 발생합니다. 렌즈 구름은 모양이 렌즈 또는 UFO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바람이 강하고 날씨가 개기 시작할 때 많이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한라산 주변에서 렌즈 구름이 종종 관측됩니다. 해리 로크 대통령 대변인은 태풍 율리시스가 상륙한 당시 대통령의 행동에 대한 비판은 정치적 야당에서 비롯된 것으로 말도 안 되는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13일 대통령은 어디 있습니까? 라는 해시태그에 대해 대통령은 태풍을 모니터링하고 있었으며 야당은 이전 행정부에서 더 많은 폭풍으로 인한 사망자 수를 감안할 때 두테르테 대통령에게 의문을 제기할 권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오전에 아세안 정상회의에 참석했으며 SNS상에서 대통령에 대한 비난이 증가하자 정상회담 중에 태풍 관련 연설을 진행했습니다. 오후에는 헬기로 마리키나와 리잘 지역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대피소에 음식이 지연되고 지방정부가 이재민을 구하기 위해 중앙정부와 민간 부분의 긴급 요청에 의존하고 있다는 비판에 대해 정부는 준비되어 있다고 옹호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인한 경제 회복과 농업 부분을 지원하기 위해 12월에 세계은행으로부터 총 8억 8천만 달러 상당의 대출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6억 달러는 필리핀 재무부가 시행하는 경쟁력 강화 및 탄력성 개발 정책 대출로 12월 16일에 이사회 승인을 받을 예정입니다. 필리핀은 3월 중순 이후 시행된 봉쇄 조치로 인해 기업과 근로자의 소득이 감소하여 올해 빈곤율이 약 1.9% 증가할 것으로 세계은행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재해대책위원회는 태풍으로 인한 공식 사망자가 14명이라고 발표했지만 필리핀 군은 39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재해대책위원회는 23만 1,312명이 태풍이 상륙하기 전 대피했으며 17만 561명이 태풍 피해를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필리핀 내무부는 17건의 산사태가 발생했으며 206개의 도로가 통행이 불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대책위원회는 1262개의 바랑가이가 태풍 피해가 발생했으며 이 중 1,006개 바랑가이가 홍수 피해가 발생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경찰은 수해 지역에 물이 빠지고 통신이 연결이 되면 사망자와 피해는 더 증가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마크 빌라 공공, 공사 및 고속도로부 장관은 태풍 율리시스로 인한 인프라 피해가 42억 5,400만 페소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의 52개 도로 구간이 산사태, 이류, 쓰러진 나무, 홍수로 인해 통행할 수 없다고 전하면서 대부분의 폐쇄된 도로는 코디렐라 행정구역, 가가얀밸리, 중부 루존 지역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피해를 입은 전체 국도 중 19곳은 홍수로 인해 피해를 입은 교량으로 차량이 이동하기 제한되어 있다고 전하면서 92개 구간 중 40개 구간은 이미 개통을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마리키나와 나보타스에서 바지선과 선박의 영향을 받은 교량에 대해서는 조사를 하고 있지만 구조적 손상은 발생하지 않았다고 언급했습니다. 태풍 율리시스가 지난 2009년 태풍 온도이에 비해 강우가 적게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피해가 발생한 것에 대해 필리핀 기상 관계자는 태풍이 필리핀 동쪽의 시에라 마드라 산맥을 넘어오면서 많은 강우가 내려 리잘의 몬탈반과 마리키나의 홍수를 피해를 가져왔다고 주장했습니다. 기상청의 자료에 따르면 시에라 마드레 관측소는 수요일 아침부터 목요일 아침까지 356mm의 강우가 내렸으며 이 비로 인해 마리키나 강 유역 일부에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마리키나 파식강에 있는 관측소에는 11시간 동안 234mm의 강우가 내렸는데 이 수치는 지난 2009년 9월 온도이 당시 8시간 동안 내린 330mm에 비해 낮은 강우량입니다. 또한 퀘존에서 24시간 동안 153mm의 강우가 기록됐는데 온도이 당시 455mm에 비해서는 훨씬 적은 강수량이었습니다. 이번 태풍 피해가 심한 블라칸 및 마리키나 지역은 온도이 당시보다 비가 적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에라 마드레 산맥에 내린 강우로 인해 피해가 발생한 것이라고 기상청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가장 많은 피해가 발생한 마리키나 시가 재난지역을 선포했습니다. 테오도로 시장은 13일 오전에 마리키나 시를 재난지역으로 선포하여 지방정부가 시민들의 요구를 효과적으로 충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주민들이 빠기빅, 사회보장 시스템, 정부 서비스 보험 시스템 등과 같은 정부 금융기관의 서비스에 긴급 및 재난 대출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재난 상태 선언은 시 정부가 재난 자금을 활용하여 피해를 입은 주민들을 지원하고 기본 상품에 대한 가격 통제를 위한 메커니즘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한편 마리키나 시는 11월 17일까지 공립학교와 사립학교에 대한 수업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회복지개발부는 12일 필리핀 4개 지역의 755개 대피소에 약 19,000가구 7만여 명의 이재민들이 태풍 율리시스로 인해 임시 대피소에서 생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재해 대응 운영 모니터링 및 정보센터의 자료에 따르면 태풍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이재민은 648 바랑가이에 4만 518가구 15만 6,995명이라고 전했습니다. 사회복지개발부는 11월 11일 오후 6시 현재 구호활동을 위한 비축자금이 8억 2,200만 페소가 준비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오전 6시 현재 태풍 율리시스로 인해 메랄코 고객의 7.4%인 50만 1,000가구가 여전히 전기 공급이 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전기가 공급되지 않는 지역 중 불라칸 지역이 가장 많으며 특히 산호세 델몬트 지역은 정전 피해를 입고 있는 고객 수가 8만 753가구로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도권에서는 마리키나시와 퀘존시 지역이 전기가 공급되지 않고 있으며 까비테 지역도 62,719가구의 고객이 전기 공급 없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한편 에너지부 쿠시 장관은 태풍 피해 지역에 대한 전기 공급이 15일까지 완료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필리핀의 관광산업은 2020년 1월부터 10월까지 80%의 관광객이 감소하면서 3,170억 페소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관광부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필리핀은 2020년 1월부터 10월까지 총 131만 8,719명의 외국인 방문객을 확보했는데 이는 2019년 같은 기간 680만 52명에 비해 80.61% 감소한 수치입니다. 관광부는 국제관광 입국 금지로 인해 4월부터 10월까지 도착한 관광객이 없다고 지적하면서 해당 기간에는 관광객 지출이 기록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최근 출국 금지를 해제했으나 필리핀을 방문하고자 하는 외국인 관광객, 특히 레저 여행자들은 필리핀의 주요 관광지가 점차 재개되더라도 입국 금지가 해제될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이라고 관광부는 밝혔습니다. 필리핀은 2020년 세계 인재 경쟁력에서 63개국 중 48위로 지난해보다 한 단계 상승했습니다. 필리핀은 숙련된 인력을 유치하고 유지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연간 글로벌 순위에서 한 자리를 차지했지만 다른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에 계속 뒤처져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14개 국가 중 필리핀은 12위를 차지했으며 싱가포르, 호주, 홍콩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필리핀은 숙련된 노동력 증가율에서 3위를 차지했으며 국가의 매력도는 31위, 두뇌 유출은 44위, 삶의 질은 48위를 차지했으며 투자 및 개발 요소에서는 61위를 유지했습니다. 한편 한국은 지난해 33위에서 두 계단 상승한 31위를 차지했으며 일본은 38위, 중국은 40위를 기록했습니다. PADT는 전염병으로 인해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새로운 광대역 설치가 한 달에 최고 10만 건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PADT 관계자는 지난해 월평균 4만 건에서 3분기에 7만 2천 건으로 급증했다고 전하면서 전염병으로 인해 더 많은 회사가 재택근무를 시행하고 있으며 교육기관에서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함에 따라 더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9월 말 현재 PADT의 home broadband 서비스 출시는 전국 전체 도시 및 지자체의 46%에 도달하여 재택근무 및 공부하는 데 더 많은 사람들의 데이터 연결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메트로 마닐라에 상수도를 공급하고 있는 마닐라 워터와 마이니드 워터는 태풍 율리시스의 영향으로 인해 일부 지역에 대해 수도 공급이 중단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마닐라 워터는 정전, 전력 변동 및 펌핑 스테이션의 홍수로 인해 일부 저수지에 물이 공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리잘, 파식 및 마리키나 도시의 일부 고객이 현재 물 공급이 부족하거나 전혀 공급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마이니드는 이포댐의 원수에서 입자의 존재로 인한 물의 투명성 또는 탁함과 같은 탁도가 증가하면서 회사가 처리장에서 물 생산을 줄이도록 제안했다고 말했습니다. 품질이 개선되면 마이니드는 영향을 받는 지역에서 수도 서비스를 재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옥타 연구팀은 11월 말까지 필리핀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42만 5천에서 44만 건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옥타 연구팀은 지난 10월 말까지 38만에서 41만 건의 확진자가 발생할 수 있다고 전망했으며 실제 숫자는 38만 685건이었습니다. 또한 연구팀은 최근 메트로 마닐라와 전국에서 확진자가 증가하는 추세에 주목하면서 경제 재개로 인한 이동성 증가로 설명될 수 있지만 최근 필리핀 적십자사의 검사 재개가 원인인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에서 옥타는 양성률, 즉 실시한 전체 테스트 중 바이러스에 대한 양성 반응을 보인 사람들의 수가 메트로 마닐라에서 5%로 감소하면서 이정표에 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교정국은 10,274명의 재소자들에 대해 폭력을 줄이기 위해 갱 문신을 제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교정국은 이번 프로그램은 갱단 멤버십을 억제하고 갱단 극단주의 또는 그룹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심으로 인한 복수 및 폭력 문화를 줄이는 데 목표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문신 제거 프로그램에는 최근 폭력 조직 간의 폭동으로 인해 사망 사건이 발생한 뉴 빌리비드 교도소에서 6,806명이 참여했으며 여성 수감자도 60명이 참여했습니다. 필리핀 국민의 80%는 내년까지 코로나 백신 및 치료제가 출시될 것으로 기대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SWS의 조사에 따르면 향후 1년 안에 확실히 백신이 개발된다고 응답한 사람은 27%였으며 아마도 개발될 것이라고 응답한 사람은 53%로 전체 80%가 긍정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부정적인 답변은 17%를 기록했습니다. 백신 출시에 대해 메트로 마닐라는 82%로 가장 높았으며 불라칸 및 루존은 기타 지역은 79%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에서도 메트로 마닐라는 85%로 가장 높았으며 불라칸 및 루존 지역은 77%로 가장 낮은 응답률을 보였습니다. 백신 및 치료제에 대한 기대치는 교육 수준이 높은 그룹에서 상당히 높았으며 학력이 낮을수록 감소했고 남성과 여성의 응답률은 79%와 80%로 비슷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질환과 정신건강 장애 사이의 연관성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베르게르 차관은 수요일 가상 브리핑에서 현재로서는 코로나19 생존자들의 정신건강에 대한 그러한 영향을 증명할 충분한 데이터가 아직 충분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보건 관계자는 COVID-19 생존자들이 정신질환에 걸릴 위험이 더 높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COVID-19 감염자 중 20%는 90일 이내에 정신질환 진단을 받았습니다. 베르게르 차관은 코로나19 생존자들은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정신건강을 위해 기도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11월 13일 오후 4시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1,902명이 증가해 총 40만 4,713명으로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11,993명이 검사를 받아 916명이 양성 확진자로 판정되어 양성 확진율은 7.6%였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31명이 추가되어 총 사망자는 7,752명으로 증가해 사망률은 1.92%였으며 506명이 회복되어 총 36만 2,903명이 회복되어 89.7%의 회복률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확진자가 가장 많이 발생한 지역은 까비떼 122명, 다바오시 113명, 퀘존시 84명, 블라칸 81명, 마닐라시 78명이었으며 현재 확진자 중 83.9%가 경증이며 9.4%는 무증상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8개월간 중단되었던 필리핀 골프협회 토너먼트가 다음 주에 재개됩니다. 11월 17일부터 20일까지 리베라 골프장 거플스 코스에서 남자 대회인 필리핀 골프 토너먼트가 개최되며 여자 대회는 12월 8일부터 11일까지 리베라 랑어 코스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는 기관 간 태스크포스의 대회 개최에 대한 제안을 제출하여 승인을 받았으며 모든 참가 선수는 까비떼 베이 호텔에서 대회 기간 중 머물러야 하며 대회 참가를 위해서는 PCR 검사 또는 항원 검사에 대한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안전 및 건강 프로토콜을 위반하면 기관 간 태스크포스가 대회를 취소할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오늘 달러 대비 페소 환율은 1달러에 48.21페소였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 종가보다 0.8원 오른 달러당 1115원 60전으로 마감했으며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3.10원으로 마감되었습니다. 태풍 율리시스가 서해 해상으로 물러가면서 당분간 열대성 저기압이 발생할 가능성은 적다고 기상청이 예보했습니다. 내일 메트로 마닐라 최저기온은 24도, 낮 최고기온은 31도가 예상되며 일출은 5시 57분, 일몰은 5시 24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